일단 러시아 자체가 우크라이나의 침공에 대한 부분들은 뭐 기정사실화 돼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침공을 했을 때 서방 국가와 러시아 간의 어떤 이 경제 제재에 대한 부분들이 이 불보듯 훤할 정도거든요. 근데 문제는 대한민국이 러시아하고 관련된 수출 품목이 자동차 분야가 특히 크다는 겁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상트페테르부르크가 현대기아차가 어, 상당 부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삼만 대 정도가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또 국내에서 완성차 자체가 현대기아차가 약 십만 대 정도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러시아 쪽에 이 연간 끼치는 자동차가 삼십팔만 대, 우리나라 이 국내 이 현대기아에서 만드는 물량의 약 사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기 때문에 러시아 쪽에서 자동차 산업의 상당 부분을 대한민국 차가 차지를 한다는 겁니다. 즉 서방 국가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규제를, 경제 제재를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도 이 속에 포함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동차 산업이 이 치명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좀 걱정거리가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완성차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동차 부품 산업도 같이 수출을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이 대한민국의 이 자동차 공장이 해외 각국에 진출을 할 때 동반 진출하는 것이 바로 부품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주요 핵심 부품업들은 이삼십 개 정도의 부품업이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또 나머지 부품들은 국내에서 공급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러시아도 예외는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예전에 러시아가 경제적으로 큰 영향을 받았을 때 다른 타국들은 러시아 시장에서 많이 탈출을 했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꾸준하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러시아 시장에 남아서 러시아의 여러 가지 이 국산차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들어와서 러시아에서 차지하는 현대기아차가 손으로 꼽을 정도로 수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서방 국가의 경제 제재가 커지게 되면은 국내의 자동차 산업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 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의 어떤 국경선 자체가 상트페테르부르크하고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어떤 물리적인 영향은 전혀 없다고 볼 수가 있지만은, 아시겠지만은 경제라는 것 자체가 특히 자동차 산업이 삼만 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글로벌 소싱을 해줍니다. 결국 경제 제재를 한다 그러면은 러시아와의 관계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국내에서도 서방 국가의 한 국가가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역시 이 자동차 산업 또 부품업의 수출에 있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측면에서 우려사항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각 국가마다 특히 이제 가장 큰 시장이 미국과 유럽의 양대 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와서 뭐 중국도 점유율이 많이 떨어져서 재공략을 시작을 하고 있고, 일본도 본격적으로 공략을 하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삼 세계가 상당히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인도 또 이 남미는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뭐 새롭게 동남아 시장을 진출을 한다라고 해서 올해 말쯤에 아마 인도네시아 현대차 공장이 준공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러시아도 그 예외는 아니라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삼십여만 대, 거의 뭐 사십만 대 이를 정도로 연간 국내 현대기아차가 러시아 시장에 수출하고 있다는 것은 이 수출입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 또 러시아 시장이 상당히 자동차 시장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움직이는 상황에서 이런 악재가 생긴다는 것은 경제 제재는 물론이고 각종 완성차, 부품업, 또 다른 산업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우려사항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최근에 들어와서 또 그 러시아 쪽에서 이 국내로 수입하고 있는 배터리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이 자동차 산업이 최근에 들어와서 글로벌 시장에서 여러 가지 악재가 누적되고 있는데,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이 몇 년째 지속이 되고 있고, 또 이미 기아업소로 증가를 하고 있는 전기차 같은 경우에 핵심이 바로 배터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배터리는 고부가가치 원자재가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니켈, 코발트, 또 뭐 망간이라든지 리튬이라든지 이런 각종 소재가 많이 있고요. 또 최근에 들어와서 알루미늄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러시아에서 기대는 원자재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니켈이라든지 알루미늄 자체가 육 퍼센트 정도의 어떤 의존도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은 이것도 적은 수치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이 원자재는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다른 원자재, 특히 이제 원자재 자체가 어, 글로벌 시장에서 가격이 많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뭐 철강이라든지 각종 이 다른 소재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세계적으로 글로벌 소싱한다는 거죠. 한 국가에 영향을 주면은 그 국가가 다른 국가에 영향을 주면서 그 연쇄 효과가 다시 부메랑이 돌아오는 것이 글로벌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라는 강대국이 이 우크라이나 동유럽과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유럽 쪽도 본격적으로 개입을 하고요. 미국도 개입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경제의 연쇄 효과를 볼 때는 상당히 우려사항이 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준비사항이 좀 필요하고, 대한민국은 특히 자동차 산업이 네 대 중에 세 대를 수출해서 먹거리를 만드는 경제에 끼치는 영향이 워낙 지대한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 수출이라든지 이런 부품의 수출에 의해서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는 측면에서 러시아, 동유럽 이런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더더욱 우려 상황이 큰 것이 자동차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동차 공장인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도 이 국내 국산 부품이 수출에 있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이 생산되는 자동차 양도 줄어들고요. 또 아시겠지만은 이 전쟁 상태가 일어나게 되면은 그 해당 국가나 지역 자체에서 이 자동차의 소모량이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본격적으로 우크라이나와 전면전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러시아 시장에서 소모되는 자동차의 소모량도 삼분의 일 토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어, 수위를 달리고 있는 현대 기아차 입장에서는 당연히 생산 물량도 그렇고 수출 물량도 급감할 수밖에 없어서 준비사항이 더더욱 요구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국내의 배터리 삼 사가 미국과 유럽의 양대축을 중심으로 해서 공장을 증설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측면에서 가장 걱정이 되는 것이 앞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전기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배터리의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대량으로 경제적으로 생산하면서 가격을 낮춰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요새 원자재가 워낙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배터리 소재는 물론입니다. 대한민국은 배터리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은 원자재 자체는 백 퍼센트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각국에서 수입 다변화와 재고 물량을 늘리고 고급 원자재에 대한 부분들을 대체하기 위한 대체 물품 이런 것들도 개발하고 있지만은 간단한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수입에 있어서 영향을 주게 되면은 배터리 생산량도 어, 상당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렇지 않아도 세계적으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시장이 바로 이 배터리 산업이기 때문에 원자재에 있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러시아라든지 우크라이나, 우즈베키스탄 같은 동유럽 쪽에서 의지하는 이 배터리 소재에 대한 것들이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연쇄 효과라는 걸 생각한다면은 다른 국가에 끼치는 영향까지 생각을 하고 글로벌 소싱을 생각한다면은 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배터리 산업까지도 아마 영향을 줄 것이다. 물론 심대한 영향은 없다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지만은요, 분명히 영향이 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또 이것이 단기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시간 이루어진다면은 그 충격에 대한 것들은 누적이 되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이 전기차 산업 또 전체적인 자동차 산업에 있어서 영향력이 상당히 크게 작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적지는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세계적으로 이게 뭐 삼 차 세계대전의 시발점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거든요. 일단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공에 대한 것들은 벌써 일 년 전부터 계속 위기 상황이 누적되다가 이제는 침공이 이제 명확한 예, 공식이 돼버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유럽이 개입을 하고요. 또 미국이 개입을 하고 또 미국의 동맹국인 우리나라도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또 특히 러시아에 끼치는 서방 국가의 가장 큰 영향력이 직접적인 군사적 충돌보다는 경제 제재 쪽에 포인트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또 러시아 쪽에서도 유럽에 공급하는 이 천연가스를, 가스관을 완전히 중단시키기 때문에 이 그 끼치는 영향이 심대합니다. 유럽에서 소모되는 전체 가스의 천연가스의 삼분의 일이 러시아에서 석유관을 통해서 공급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지금 뭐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 특히 일본, 우리나라도 물론이고요. 유럽 쪽에 이 가스에 대한 공급을, 부족한 가스를 공급해야 된다라는 이런 논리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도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단순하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악재가 발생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아직 많이 받고 있고 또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제대로 이 완성차를 공급 못하고 있는 것이 전 세계 글로벌 문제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전쟁이라는 악재가 누적이 되면서 판매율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요. 또 직접적인 러시아나 어, 그쪽 지역에 대해서는 공장 자체, 운영 자체도 쉽지 않다는 거. 경제 제재로 인해서 원자재는 물론이고요. 각종 그 제품에 대한 이 수출입이 통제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부터라도 비상체계에 대한 가동을 그쪽 지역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러시아 쪽에 관련된 각종 완제품 수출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겁니다. 어, 특히 대금의 어떤, 어떤 결제 방법에까지도 영향을 주고요. 특히 이 관련된 산업, 해당되는 기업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특히 러시아 쪽의 의존도가 높은 기업은 더더욱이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그런 대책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가전제품이나 자동차 완제품 또 자동차 부품 모두 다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가 있으니까 정부에서는 해당 지역의 긴급 관세 인하라든지 이런 어떤 혜택을 줘서 기업의 부담을 최소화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 자금에 대한 유출입에 대한 것들이 불안전하다 보니까 흑자 부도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정부에서 유동성 자금을 얼마만큼 해당되는 기업에다가 실시간적으로 공급을 해서 이런 어떤 흑자 도산이 발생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노력도 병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대한 정부의 어떤 철저한 국가 간의 어떤 관세 문제와 또 자금에 대한 부분들을 유동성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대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